안녕하세요. 경북교육의 따뜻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교육매거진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학교 개학이 크게 미뤄졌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모두 어느 때보다 건강과 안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시기인데요. 다 함께 힘을 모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위기와 역경을 헤쳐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교육매거진은 오늘도 첫 번째 순서로 코로나십구 사태와 관련한 경북교육청의 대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개학일이 두 번이나 연기됐습니다. 삼월 이일에서 구일, 여기에 다시 이십삼일로 미뤄지면서 당초보다 삼 주나 늦어졌는데요. 개학이 이렇게 연기된 건 사상 초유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코로나십구 사태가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북교육청은 교육 현장의 차단 방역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 혼란을 줄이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먼저 관련 예산이 대폭 투입됩니다. 앞서 학교 방역과 마스크 손세정제 등 방역물품 구입에 삼십오억 원을 투입한 바 있는 경북교육청은 추가로 이십삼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각종 방역물품을 구비하고 학생 수가 많은 학교는 발열을 체크하는 카메라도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 교육청은 보건교사가 없는 학교에 간호사를 배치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간호사 채용 기간을 당초 삼월 한 달에서 칠월 말까지 연장해 사실상 일 학기가 끝날 때까지 학교에서 학생들의 건강을 챙기기로 했습니다. 또 마스크를 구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 현실인데요. 학생이 있는 소외계층 가정에는 마스크를 우편으로 발송하기로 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또 개학 연기 기간 동안 소외계층 가정 자녀들의 급식 지원을 이어가며 학생들의 결식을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위기 때마다 단결된 힘으로 극복해왔던 우리 경북의 정신을 바탕으로 경북 지역의 교육 현장에서도 이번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앞서 학교 개학이 연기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개학이 미뤄졌다고 해서 공부를 소홀히 할 수는 없겠죠? 경북교육청은 온라인을 통해 일일 학습을 진행하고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피드백도 해주기로 했습니다. 특히 유익한 학습 사이트를 교육청 홈페이지에 안내하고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비에스에서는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별로 자기주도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고 다양한 진로와 직업 정보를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유치원생들은 쉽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콘텐츠가 많고요. 초등학생부터는 주요 과목에 대한 자기주도 학습 지원 콘텐츠가 마련돼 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 과정은 학습 콘텐츠가 매우 풍부하고 특히 고등학생들에게는 인문학 강의나 대학 진학 정보를 알 수 있는 사이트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경북교육청은 교육청 유튜브 티비 등을 통해서 경북 지역의 우수교사와 교육 전문가가 제작한 주요 과목 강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내 수업 명인 교사와 수업 선도교사 등 수업 전문가가 제작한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의 수업 영상을 제작하여 매일 경상북도교육청 유튜브 티비와 온라인 커뮤니티에 제공하여 가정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온라인 일일 학습은 교과뿐만 아니라 진로와 진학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까지 총망라해서 매일 홈페이지와 문자로 학생과 학부모님께 안내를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재 교육청에서는 외출 자제를 당부하고 있는데요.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만큼 유익한 온라인 학습 사이트를 통해서 다채로운 배움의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개학 연기로 맞벌이 가정 등은 돌봄 서비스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개학이 연기되는 기간 동안 긴급 돌봄교실 운영도 연장됩니다. 경북교육청은 긴급 돌봄교실 운영의 첫 번째 원칙으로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꼽았습니다. 외부인 출입을 엄격히 제한하고 소독을 강화하는 등 학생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그리고 학부모들이 자녀를 믿고 맡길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또한 학생 안전을 위해 십 명 이내로 분산 배치하고 돌봄 공간에 대한 소독과 방역, 마스크, 체온계 등 방역 물품을 충분히 비치하고 모든 교직원이 참여하는 긴급 돌봄 체계를 운영하겠습니다.
경북 지역의 직업계 고등학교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년 연속 전국 최고의 취업률을 기록한 데다 올해부터 마이스터고에서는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되기 때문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교육부 취업률 통계에 따르면 지난달 경북 지역 직업계 고등학교 취업률은 오십 점 이 퍼센트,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취업률인데요. 특히 경북은 타 시도보다 평균 칠 퍼센트가량 취업률이 높았고 이 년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학생과 기업의 요구에 눈높이를 맞춘 취업 매칭 프로그램과 실습 교육, 그리고 모든 직업계고학교에 취업 지원관들이 배치돼 맞춤형 취업 연계 활동을 벌인 결과입니다. 한편 올해부터 경북 지역 마이스터고 여섯 곳에서는 고교 학점제가 전면 도입됩니다. 고교 학점제는 대학교의 학점 이수제처럼 학생들이 스스로 원하는 강의를 신청해 학점을 이수하는 학습 과정인데요. 학교 안과 밖에서도 다채로운 수업 과정이 진행돼 학생들의 취업 역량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실내나 다중이용시설은 가급적 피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가오는 이십삼 일 개학일에는 경북 지역 모든 학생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등교할 수 있기를 소망해 보겠습니다. 교육 매거진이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